고1 22년 6월 모의고사 36에서 40번 가설검증과 오류에 관련된 비문학 지문 볼게요. 한번 보셨을 테니까 자, 바로 전체적으로 내용 간단히 정리하고 들어갈게요. 이 글은 일단 뭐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냐? 가설 검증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가설을 세우고 그것이 맞냐 틀리냐라고 검증을 하다 보면 맞을 수도 있지만 어떻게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오류는 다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1종 오류가 있고 2종 오류가 있습니다. 1종 오류라는 건 귀무가설이 참이지만, 뒤에 용어는 나올 거예요. 귀무가설이 참이지만 무엇을, 이것을 기각하는 오류를 이야기하는 거고, 2종 오류는 귀무가설이 참이 아니지만 거짓이만 거짓임에도 불구하고 얘를 기각하지 않는 것, 얘를 2종 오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1종 오류가 좀 더 심각하다. 문제가 크게 될 수 있기 때문에 1종 오류를 어떻게 최소화하는 방법을 이야기할 거고, 그것을 최소화하는 방법 중에 확률의 최대 허용 범위를 최소화한다. 일단 써볼까요? 그러한 일이 발생할 수가 있는 확률의 최대 허용 범위를 최소화하는 것을 그것으로 대처를 할 것이다. 어찌 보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생각하면 또 별거 아닌 지문 이제 시작하러 갈게요. 알죠? 지문 시작할 때 늘 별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시작하자고. 어떤 제약회사에서 특정한 병에 효과가 있는 새로운 약을 만들고 있다고 가정해보자. 신약 개발은 엄청난 자본이 들어가는 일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된다. 이게 1, 2천억이 아니더라고. 경영자는 신약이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가설검정을 할 수가 있다. 가설검정이란 뭡니까? 모순된 관계에 있는 두 개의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통해 얻은 결과로 가설의 참 거짓을 판단하는 겁니다. 가설 검증을 위해 경영자는 신약이 효과가 있다와 신약은 효과가 없다라는 가설을 설정합니다. 얘네들은 그렇네요. 확실하게 모순 관계에 있네. 모순 관계라는 거는 뭐예요? 둘 다 참이 되거나 둘 다 거짓이 될 수 없는 것. 하나가 참이면 다른 하나는 반드시 거짓이 되는 것. 신약이 효과가 있다가 참이라면 신약은 효과가 없다는 거짓일 수밖에 없겠지. 전자는 판단하는 이가 주장하려는 가설을 대립가설.
주장하고 싶어 하는 내용과 반대되는 가설을 귀무가설이라고 하고 뒤에 얘기가 나오겠지만 제약회사 사장님은 귀무가설을 사용할 겁니다. 신약이 효과가 있다라는 대립가설을 입증하기 위해선 특정 질병을 겪고 있는 모든 환자에게 신약을 투약해보면 됩니다. 근데 그게 가능한가? 아니죠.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립가설을 기준으로 가설 검정을 하지가 않습니다. 모두 투약해보면 되겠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립가설을 기준으로 가설 검정을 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뭘로 해야 되겠어요? 대립가설 못 쓰니까 귀무가설 써야 되겠지. 귀무가설을 사용할 거다. 일부 환자에게 투약해서 얻은 자료를 바탕으로 확률에 근거하여 귀무가설의 기각 여부를 결정합니다. 신약에 효과가 없다라고 하는 귀무가설 아래에서 투약을 했는데 관찰한 결과 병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아, <clears throat> 이 약은 효과가 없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머, 병이 낫네, 호전된다, 병이 낫더라. 그러면 신약은 효과가 없다라고 하는 귀무가설은 타당하지 않은 것이 된다. 여기다가 쓸까요? 귀무가설 타당하지가 않다. 귀무가설이 타당하지 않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대립가설이 타당하다. 이 이야기인 거지. 대립가설이 타당하니까 어떻게 하겠어? 그 약 출시하겠죠. 다시 봅시다. 신약이 효과가 없다라는 귀무가설 아래 투약했는데 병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았어. 신약이 효과가 없다는 타당하지 않다. 따라서 귀무가설을 버리고 대립가설을 채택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약을 출시하겠지. 한편 신약이 효과가 없다라는 귀무가설 아래에서 투약을 해서 똑같은 상황에서 효과가 없어 라고 생각을 하고 투여를 했는데 병이 낫지 않는 경우가 더 많았다라고 합시다. 정말이네. 효과가 없었어. 사람들이 병이 호전되지가 않았어. 그러니까 어떻게? 귀무가설은 타당한 거지. 귀무가설이 타당하다라는 이야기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뭐다? 대립가설이 타당하지 않았다. 대립가설이 타당하지 않았으니까 이때에는 어떻게? 출시하면 안 돼. 효과가 없다라는 얘기니까요. 이때는 귀무가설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정리해 주네요. 가설 검정은 귀무가설을 기각한다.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한다처럼 의사결정을 중심으로 대립가설의 채택 여부가 결정된다. 귀무가설, 효과가 없다라는 것을 기각한다. 효과가 없다가 틀리다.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출시할 거예요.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한다. 효과 없다를 기각하지 못한다. 효과 없다를 틀리다고 하지 못한다. 효과가 없다. 그러니까 이때는 출시할 수 없겠지. 밑에 내려갈게요. 경영자가 의사결정을 하는 과정에선 두 가지 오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오류, 미리 말씀을 드리면 1종 오류가 있고 다음 2종 오류가 있는데, 귀무가설이 참인데도 불구하고 기각하는 것을 1종 오류. 무슨 말이에요? 네, 일단 쓸게요. 귀무가설이 참이야. 그렇지만 얘를 기각하는 결정. 참이라고 그랬지. 어디가 있냐? 다시 천천히 할게요. 귀무가설이 참임에도 불구하고 귀무가설을 기각하는 것. 이것을 일종 오류. 앞선 예에서 효과가 없는데 약효가 있다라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다음, 귀무가설이 참이 아닌데, 귀무가설이 참이 아니다. 거짓인데, 어딨냐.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한 결정을 내린 걸 이종 오류라고 합니다. 기각하지 못한 것을 이종 오류입니다. 이러한 오류는 판결에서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증거에 의해 피고인이 유죄다라고 하는 대립가설이 채택되기 전에는 피고인이 무죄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밑에 또 잠깐 얘기가 다른 거 나오니까 이렇게 한번 확인할까요? 자, 대립가설을 세웁시다. 제 피고인 유죄다. 이거에 대한 귀무가설은 아니지. 제 무죄다. 이거죠. 대립가설이 채택되기 전까지는 피고인은 무죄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요걸로 가정을 합니다. 판사는 확보된 증거를 바탕으로 귀무가설의 기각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무죄인 사람에게 유죄를 선고하는 것이 일종 오류. 무죄이지만 유죄 선고한 것이 일종 오류. 유죄인 사람에게 무죄를 선고하는 것, 유죄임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무죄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종 오류에 해당되는 겁니다. 봐도 어떤 게 더 심각해요? 죄 있는 놈을 풀어주는 거랑 죄가 없는데 감옥에 가둬놓는 거랑 일종 오류가 더 심각한 문제 아닌가?
밑으로 가죠. 오류 중 상대적으로 더 심각한 문제를 초래하는 건 1종 오류입니다. 더 심각한 건 1종 오류다. 왜? 효과가 있는 약을 출시하지 못해서 기업이 수익을 창출할 기회를 잃어버리는 상황보다 출시했는데 효능이 없어서 신뢰를 잃는 경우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또 다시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위에 거에 이어서 적으셔도 되고 밑에다가 따로 적으셔도 됩니다. 1종 오류가 있고 2종 오류가 있는데 1종 오류는 제약회사 입장에선 어떤 거예요? 효과가 있지만 어떻게 출시를 못한 것. 효과가 있어. 그런데도 출시하지 않은 경우. 1종 오류는 효과가 없는데도 출시한 거지. 그러면 앞에 게 더 문제죠. 또한 죄가 있는데 무죄를 내리는 것보다 결백한 사람에게 유죄를 내리는 게 더 심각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오류를 동시에 줄일 수는 없어요. 한쪽의 오류를 줄이면 그만큼 반대쪽 오류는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오류로 따지면 1종이 늘어나면 2종은 줄어들고 1종이 줄어들면 2종이 줄어들고 둘 다 줄일 수는 없다. 만약 경영자가 약의 효능과는 무관하게 일단 약을 출시하기로 결정했다면 2종 오류는 배제할 수가 있지만 그만큼 1종 오류는 늘어나게 됩니다. 출시를 한다면 여기네요. 출시한다면 1종 오류는 늘어날 수 있겠지. 따라서 가설검정 과정에서 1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을 최대 허용 범위인 유의 수준을 가급적 낮게 정합니다. 가설검정 과정에서 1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의 최대 허용 범위인 유의 수준을 가급적 낮게 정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회사는 1종 오류 10%까지 그냥 인정해. 그러면 10%만 안 되면 약을 출시해. 어떤 회사는 1종 오류 1%만 돼도 우리는 약을 출시하지 않아. 어쩌면 돈을 더 버는 거는 앞에 회사일 수가 있겠지. 하지만 문제가 생겼을 때 더 크게 타격을 받는 건 앞에 거야. 그러니까 1종 오류가 생길 수 있는 확률을 낮추면 1종 오류가 줄어들겠지. 그러면 회사는 장기적으로 봐서 오히려 더 신뢰성을 얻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유의 수준이 5%라면 100번 중에 5번 이내로 1종 오류값이 발생해도 우연히 일어난 일로 대립가설을 채택하지만 이 값을 넘어서 5%를 넘으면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한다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5%만 하면 출시한다는 얘기지.
유의 수준은 실험을 하기 전에 중요하네요. 유의 수준은 실험 전에 미리 정해놓는 겁니다. 유의 수준은 실험하기 전에 미리 정해놓는 것이다. 사람의 생명이나 인권과 결부된 거라면 유의 수준은 더 낮게 잡아야 합니다. 유의 수준이 더 낮게 잡아야 합니다. 밑에다 쓸 수가 있겠죠. 왜요? 유의 수준이 낮으면 낮을수록 일종 오류를 줄일 수가 있으니까. 죄 없는 놈 풀어줄 수 있고 효과 없는 약 출시할 수가, 효과 있는 약을 출시 안 할 수도 있지만 억울하고 피해보는 사람 큰 피해를 줄일 수는 있으니까요. 36번 확인하러 갈게요. 가설 검정에 대해 윗글을 통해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은 1번 귀무가설을 기각할 때 기각할 수 있지. 새롭게 설정하는 가설은 뭡니까? 기각하면은 기각하고 아니면 아닌 거지. 그 다음에 새롭게 가설을 설정하고 그게 뭐예요? 라는 얘기는 없죠. 1번 틀린 얘기지. 다음 2번 볼게요. 대립가설, 이 약은 효과가 있다를 기준으로 가설을 검정하지 않는 이유는 이 약은 효과가 있다. 가설 검정하려면 모든 환자들에게 약을 주어야 하는데 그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3번 대립가설의 채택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사용하는 가설은 대립가설 대신에 뭐 써요? 귀무가설 쓰죠. 1종 오류와 2종 오류를 함께 줄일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놨는데 그 이유는 어디에 있어요? 왜? 어디가 있을까? 네 번째 단락에 나타나 있죠. 하나를 올리면 하나를 줄이면 그만큼 반대쪽 오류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러면 그냥 이렇게만 쓸까요? 한쪽 줄이면 다른 쪽 높아지기 때문에 라고 네 번째 단락에 있죠. 1종 오류와 2종 오류 중 더 심각한 문제를 초래하는 오류는 무엇입니까? 1종 오류요. 1종 오류는 뭔데? 1종 오류라는 것은 따지면 무죄인 사람에게 유죄 판정 내리는 겁니다. 혹은 효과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약을 출시하는 겁니까? 이게 더 큰 문제가 생기는 거죠. 5번 맞는 얘기지. 틀린 건 1번. 밑으로 내려가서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맞는 것 찾으러 가는 거죠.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
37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OX 문제죠. 귀무가설이 기각되면 예, 틀리단 이야기죠. 대립가설은 참이란 이야기인 거고 채택할 수 없는 게 아니라 당연히 채택할 수 있다지. 둘이 괄호 열고 모순관계니까. 1번 틀리죠? 2번 판결에서 대립가설을 기각할 거냐 말 거냐는 피고인이 판단해. 큰일 날 소리. 피고인이 아니라 누가? 판사가 판단해야지. 3번 귀무가설은 대립가설이 채택될 때 받아들여지는 것이다. 대립가설이 채택이 되면 그거와 반대되는 귀무가설은 채택되지 않겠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겁니다. 3번 틀리죠. 역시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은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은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은 모순관계입니다. 요것만 기억해놔도 3번 문제 확실히 알 수가 있겠네요. 4번 귀무가설은 참과 거짓을 알기 전까지 참이라고 간주합니다. 저 사람은 무죄다. 참이라고 간주하고 있어야 억울한 일 안 생기죠. 답은 5번이겠네. 신약 개발에서 경영자가 채택하고 싶은 건 대립가설이다. 정답. 대립가설 뭐였어요? 약효 있다. 이거와 반대되는 모순되는 누구? 귀무가설은 뭐였는데요? 약효가 없다. 그러니까 신약 개발하는 경영자가 가슴 두근두근 하면서 기다리는 거는 뭐겠어요? 당연히 대립가설을 기다리고 있겠지. 답은 5번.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할 겁니다. A, B, C, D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했지만 실제로는 귀무가설이 참이었다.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했지만 귀무가설 거짓. 귀무가설을 기각했는데 참이었어. 기각했는데 사실은 그게 거짓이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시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요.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했어. 왜? 그게 참이었으니까. 얘는 맞는 판결이지. 이렇게 쓸까요? 맞는 판결, 라이트. 귀무가설을 기각했죠. 왜? 거짓이었으니까. 그러면 얘도 라이트. 그러면 B와 C는 뭐예요? 모순된, 오류가 발생한 거지. 기각했는데 그게 참이었었더라. 기각했어. 약효가 어디가 있어? 귀무가설. 그거 약효가 없어. 그거를 기각했다? 그렇다라고 이야기하면 약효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 하지만 귀무가설이 사실은 참이었었어. 다시 할게요.
귀무가설, 약효가 없는데 그것을 기각했다. 그러면 약효가 없는데 약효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 약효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할 거예요? 그 약을 출시했겠지. 근데 사실은 약효가 없었어. 그럼 C 상황은 뭐예요? 약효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출시를 한 거지. 일종 오류죠. 다음 여기 볼게요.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했어. 그러니까 귀무가설 뭔데? 약효가 없어. 그랬는데 기각하지 못했어. 약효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지. 하지만 사실은 귀무가설 거짓. 약효가 있었어. 약효가 없는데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약효가 없다라고 결정을 내렸으니까 얘는 뭐 했을 거예요? 출시하지 않았겠지. 출시하지 않았는데 알고 봤더니 어머 세상에, 귀무가설 약효가 없다가 거짓. 약효가 있었어. 약효가 있는데 출시하지 않은 거죠. 에라이, 좋은 기회 놓쳤네. 하지만 이종 오류. 그러면 제일 심각한 건 C 상황이 제일 심각했었던 거네 라고 생각하고 이제 보러 갑시다. 1번 피고인이 죄를 저지르지 않은 것은, 자, 그럼 피고인 이야기 하는 거니까 일단 확인하러 갑시다. 대립가설은 뭐였어요? 이 사람이 대립가설은 유죄다. 그 다음에 귀무가설은 이 사람 무죄다. 이거지. 귀무가설, 이 사람이 무죄다. 실제로 피고인이 죄를 저지르지 않은 경우는 A와 C에 해당됩니다. A, C에 해당됩니다. 실제 귀무가설, 무죄가 참이다죠. 무죄가 참이다. 그러니까 A, C에 해당되는 것 맞지. 다음, 경영자가 신약의 효능이 없다라고 판단했어. 없다라고 판단했어. 요줄이지, 요줄. 요줄. 출시하지 않았어. 약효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출시하지 않았어. A, B의 경우 2번이 맞지. 3번 A와 D는 피고인에 대해 판결을 내린 판사의 오류가 해당하지 않는 경우, 어떻게? 라이트 한 경우, 요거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A, D에 해당되는 거겠지. 맞아. 4번 법원이 B를 줄이면 실제로 죄를 저지른 무죄 피고인을 무죄로 판결해 사회로 돌려보낸 수가 늘어납니다. 귀무가설, 무죄가 거짓이다. 그러면 요 줄은 어떻게 해요? 유죄다. 이거지. 유죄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사회를 돌려보내는 게 B지. 유죄임에도 돌려보내는 게 B죠. 알았어. 그럼 옆에다가 다시 써보자고. 법으로 생각하면 풀어줘.
그 다음에 풀어주지 않아. 죄인을, 피고인을 유죄인데 풀어줬어. 이거죠. 실제로 죄를 저지른 죄고 피고인을 무죄로 판결해서의 사회로 돌려보내는 수가 늘어난다? 반대인 거죠. B가 늘어나면 그 상황이 벌어지는 거지. 그렇지 않은가? 무죄를 유죄라고 판단하는 경우인 거니까요. 다음, 제약회사가 C를 줄일 거예요. 일종 줄일 겁니다. 왜? 효능이 없는데도 시장에서 신뢰를 잃는 상황은 심각한 거니까. 맞는 얘기지. 틀린 건 4번. 다음 39번 확인하러 갈게요. 기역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기역 누구예요? 유의 수준이에요. 유의 수준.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유의 수준이 낮을수록 일종 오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인권과 관련된 판단일수록 값을 작게 설정해야지. 왜? 오류를 줄여야 됩니다. 귀무가설이 참일 확률과 거짓 확률의 차이점, 그거하고는 상관이 전혀 없는 얘기고요. 값을 낮게 정할수록 대립가설 채택할 확률이 낮아집니다. 괜찮죠? 유의 수준이 낮을수록 더 엄격한 거니까 엄격하게 가설 대립을 채택하는 거지. 그러면 또 옆에다가 써놓을까? 유의 수준을 낮춘다. 일종 오류를 줄인다. 대립가설 채택에 엄격하다. 그러니까 대립가설 채택 확률이 낮아진다. 3번이 정답이죠. 실험이 이루어진 후에 자료를 분석할 때 쓰는 겹값? 아니요. 유의 수준은 아까 여기 있잖아요. 미리 정한다고. 이루어진 후가 아니라 실험 이전에 정해놔야 합니다. 4번 틀리죠? 가설을 판단할 때 사용할 자료의 개수? 자료의 개수의 최대 허용이 아니라 가설을 판단할 때에 발생하는 오류의 개수의 최대 허용 범위지. 5번 틀린 얘기죠. 답은 3번. 40번 어휘 문제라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고요. 40번의 답은 4번이라고 확인하러 갈게요. 바꿔쓰기에 적절하지 않은 것은 왜냐? D라고 나와 있는 부분에서는 D 앞으로 넘어갈게요. 귀무가설, 피고인들 이야기하는 거죠. 피고인들 이야기할 때의 귀무가설은 피고인은 유죄다가 아니라 피고인은 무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겠지. 그러면 요거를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뭐라고? 대립가설.
앞에 다 나와 있는 이야기지만 귀무가설 그냥 세트로 한번 해보자고. 대립가설, 뭐 이 약은 효과가 있다. 귀무가설, 이 약은 효과가 없다. 대립가설, 이 피고인은 유죄다. 귀무가설, 이 피고인은 무죄다. 요렇게 나눠놓을 수가 있겠지. 어렵지는 뭐 어려울려면 어려울 수도 있고 뭐 괜찮아요. 여러분들 충분히 다 하실 거라고 믿어봅니다. 표정이 엄청 똘망똘망하죠? 수고했습니다.